식충식물인 파리지옥이 자라나고 있습니다. 잎사귀 끝 부분이 가시처럼 피어나고 잎사귀 가장자리는 달콤한 꿀 성분이 분비되어 있습니다. 아주 달콤한 꿀을 이용해 미끼처럼 곤충을 유혹하는 것이죠. 파리지옥에 이끌려온 곤충은 꿀을 맛있게 먹기 위해서는 이 6개의 뾰족한 작은 감각모를 조심해야 합니다. 지뢰 같은 함정이기 때문이죠. 이때 파리 한 마리가 다가왔습니다. 감각모 하나는 건드려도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지만 20초 이내에 두 번째 감각모를 건드리게 되면 파리지옥 신경에 충격이 발생되고 1초 만에 잎사귀가 감옥처럼 닫혀버립니다. 잎사귀는 감옥 창살처럼 서로 고정되기 때문에 탈출하기 매우 힘듭니다. 잎사귀보다 더 큰 생물이라면 겨우 탈출할 수 있겠죠. 그러나 대부분 작은 곤충들은 갇혀버리고 맙니다. 그리고는 소화액에 의해 죽어버리게 되죠. 이 파리지옥은 곤충의 영양분을 섭취하고 10일 후면 잎사귀가 다시 열립니다. 껍데기만 남았네요. 파리지옥은 맛있는 식사를 마쳤고 다음 함정을 파기 위해 스스로 다시 리셋합니다.